오늘은 재외동포청과 부산시가 주최한 수출 상담회에 다녀왔어요. 재외동포 비즈니스 자문단 오케이비즈와 재외동포 바이어, 부산시 중소기업들이 참여했어요. 이번 상담회는 국내 기업과 동포 기업들이 함께 나아갈 길을 고민하고 부산 기업들의 해외 시장 진출 기회가 확대되는 뜻깊은 자리였어요. 상담회에 참여한 동포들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저희 동포 기업들은 해외 생활을 오랫동안 하여서 현지 사정에 맞는 경험이 있고요. 한국 백그라운드를 갖고 있기 때문에 한국 제품 수출에 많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부산 기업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이렇게 부산 기업들과 함께 콜라보를 통해 가지고 일본 쪽에 수출 증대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재외동포청에서 이렇게 좋은 행사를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특히 부산까지 와서 저희들이 여러 업체를 만날 수 있다는 게 너무 큰 기쁨이고 좋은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재외동포청은 하반기에 전북, 전남도와 세계한인 비즈니스 포럼 및 수출 상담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